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점핑피트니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기본적인 동작 배웠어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그 기본 동작과 더불어서 조금 강도를 높여봤습니다. 그래서 점프하는 동작이 조금 많을 거고요. 여러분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우리가 배웠던 동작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우리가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타바타 운동이라든지 국민건강체조에 있는 동작들을 넣어서 구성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재밌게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음악은요, 온앤오프의 Complete이라는 노래고요. 굉장히 신나는 곡입니다. 그래서 이 곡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처음에 전주가 나옵니다. 전주가 나올 때는 우리 첫 시간에 배웠던 tiptoe 동작 있죠. 앞꿈치를 고정한 채 뒤꿈치 꾹꾹 눌러주는 tiptoe 동작으로 전주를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가사가 나오는 1절과 동시에 조깅이라는 동작을 합니다. 조깅, 말 그대로 달리는 동작인데요. 달릴 때 무릎은 90도까지 들어 올립니다. 그래서 옆에서 보면 이 정도. 그 다음에 발바닥은 땅을 향하도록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조깅 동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knee up이라는 동작입니다. Knee up이라는 동작은 말 그대로 무릎을 들어 올리는데요. Knee up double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발을 두 번 콩콩 띄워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knee up을 했고요. 그 다음은 leg curl입니다. Leg curl은 어깨 넓이만큼 살짝 벌린 상태에서 뛰었다가 무릎 뒤로 다리를 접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는 손 허리를 하고 8박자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손을 하는데요. 손은 주먹을 쥔 상태로 X 펴서 옆으로 다시 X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는요, 점프하는 동작을 할 건데요. 우리 타바타 운동할 때 했던 동작입니다. 점핑잭, 여러분 다 알고 있죠? 팔 벌려 뛰기라도 고도 하죠. 그래서 점핑잭을 할 건데 점핑잭도 마찬가지로 8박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 할 때 주의해야 할 것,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던 대로 무릎을 펴고 하시면 안 되고요. 항상 이 트램폴린 위에서 뛸 때는 무릎을 굽힌 상태로 하라 그랬죠. 그래서 모았다 뛰고 모았다 뛰고 할 때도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무릎과 관절에 무리가 되지 않도록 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크로스잭. 이것도 타바타 운동할 때 우리 크로스잭 했었어요. 그쵸? 자, 다리를 모았다 벌렸다 모았다 벌렸다 하는데 모을 때는 그냥 모으는 게 아니라 크로스 된다 그랬죠? 그래서 먼저 오른발 크로스 벌려주고 왼발 크로스 벌려주고 다리와 함께 팔도 우리 그때 이렇게 했었어요. 기억나시죠? 자, 요 동작을 8박자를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크로스 잭까지 하면요. 그 다음은 트위스트라는 동작인데요. 우리 국민건강체조에서 비틀기 동작 기억하시죠? 비틀기 동작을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비틀기 했을 때 팔 동작, 요 동작 기억하시죠? 요 동작 같이 할 겁니다. 그래서 똑같이 하는데 정면 보고 오른손부터 들게요. 그래서 오, 왼, 오, 왼 이렇게 4개씩 잘라서 정면 보고 한번, 옆에 보고 4분의 1턴, 그 다음 뒤에 다시 옆에, 다시 앞에. 그러면 총 6번을 뛰게 돼요. 그 다음에 7, 8까지 정면을 바라보시고 뛰면 총 32박자를 뛰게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 1절이 끝이 납니다. 자, 그 다음에는 탭 동작을 랩이 나올 거예요. 그때 랩이 나올 때 탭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죠. 모았다가 살짝 가볍게 앞으로 앞꿈치를 터치해주는 동작. 이것도 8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부터는 2절이 시작이 됩니다. 2절은 우리가 한 대로, 지금까지 한 순서대로 조깅, knee up 더블, 그 다음 leg curl, 점핑 jack, cross jack, 트위스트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2절 그대로 반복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지난 시간에도 했던 밸런스 동작 있죠? 한 다리 중심 잡고 서는 동작, 요 밸런스 동작하고 그 다음에는 다시 탭, 다시 3절에는 3절이 짧거든요. 3절은 점핑 jack, cross jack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집에서 연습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거든요. 층간소음 때문에 뛰지는 못하더라도 집에서라도 보면서 무릎으로 그냥 구부리면서 박자를 맞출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집에서 꼭 연습을 해 오셔서 대면 수업에서 만났을 때 수업 시간에 한번 돌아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익혀서 오시고요. 온라인 수업 때도 집에서 틈틈이 운동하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이제 음악에 한번 맞춰서 우리 다 같이 즐겁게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달려가고 싶어 이 순간 모든 감각이 널 찾아. 마음이 진실을 말할 땐 머리는 정지되고 난 너만 봐. 지금 어떤 상황인지 난 이래도 되는지 이런 생각 사지 같아. 믿을지 모르겠지만 네가 있어야만 내가 완성돼. You complete me. 내 꿈의 조각조각까지 너야. You complete me. 억지로 날 안아줘. 딴 말은 말아줘.
Baby, you special. You make me feel complete, girl.
Baby, you special. You make me feel complete.
밤에 잠이 오지 않아, girl. 맘속 빈자리 늘어나. Hey, 너와 꼭 찾아. 지금은 난 미워서.
눈빛이 내게 닿을 땐 지구의 회전이 잠깐. 설마 멈춘 듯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 실험체가 된 걸까 이런 생각까지 들어. 믿을지 모르지만 네가 있어야만 내가 완성돼.
You complete me. 내 꿈의 구석구석까지 너야. You complete me. 어지러운 날 안아줘. 딴 말은 말아줘.
Now.
Crazy. 태어나서 처음 짓는 표정에 나도 이런 내가 놀라. 네가 나를 만든 게 아닐까 의심이 될 정도야. You complete. You complete me. 아찔하게 널 안을래. 딴 말은 말아줘.
Now.
Crazy.
Baby, you special. You make me feel complete, girl.
Baby, you special. You make me feel complete. Crazy.